신천지와 정치권의 유착 의혹 관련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지난 이천육 년 유력 정치인의 출판기념회에 직접 참석하고 신도들에게도 참여를 독려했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예, 해당 정치인은 행사장에 참석한 이만희 씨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당시 영상과 문건 YTN이 단독으로 입수했습니다.
예, 이연아 기자와 함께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자, 일단 지난 이천육 년에 당시 한나라당 유력 인사에게 접근한 그 내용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 일월 이십사일이었습니다. 당시 한나라당 현역 의원이었던 맹형규 전 의원의 출판 기념회가 열렸습니다. 당시 맹 전 의원은요, 서울시장 출마를 준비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이 출판 기념회에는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직접 참석을 했고 맹 전 의원은 이 씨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는데요. YTN이 단독으로 입수한 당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게 합니다. 특별히 어려운 걸음을 해주신 어, 이만희 목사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맹 전 의원의 인사말을 통해 이 씨가 직접 참석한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네.
십오 대와 십육 대 그리고 십칠 대 국회의원을 지낸 맹 전 의원은 이천십 년부터는 또 삼 년간 행정안전부 장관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만희 씨뿐 아니라요. 신천지 신도들에게도 이 출판 기념회에 참석하라는 뭐 내부 지시가 있었다고요.
네, 이 저희가 이제 이와 관련된 신천지 내부 문건을 단독으로 입수를 했는데요. 어, 지금 이 제가 들고 있는 게 바로 당시의 문건입니다. 이 문건 내용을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예.
네.
하겠습니다. 어, 수신자를 보면은 신천지의 요한 그리고 시몬, 성북 야고보 지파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맨 위에는 성전 건축과 관련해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한다는 문구가 있고요. 어, 국회의원 맹형규 출판기념회 행사 참여라며 시간과 장소가 구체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특히 각 교회별로 이백 명 이상 참여하되 공식적으로 알리지는 말고 개별적으로 통보해서 인원을 동원하라, 이런 지시가 있습니다. 또 이만희 교주가 행사에 참여할 예정이라며 시간 안에 도착할 것을 당부하고 있는데요. 신천지 출신 인사들은 내부 문건에 명시된 것처럼 이 당시에 신천지 교회 건물 건축이 중요 목표였고 이 과정에서 여야를 할 거 없이 정치권의 지원이 필요한 상황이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관련해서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과천 성전 건축이 안 되잖아요. 용도 변경 때문에. 그거 문제 또 각 지방에도 마찬가지예요. 지방에서도 신천지 하면은 다 반려를 해버리니까 이단이라 해서 그렇다고 비공식적으로 어떻게 막 할 수도 없고 하니까 성전 건축이다 했으니까 그것이 제일 큰 포커스로 가는 거죠 뭐.
네, 모임에 참석해서 신천지 측의 축사도 건넸고 자기를 위해서 신천지인들이 동원된 정황 증거 같은 것도 있고 여기에 대해서 맹형규 전 의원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네, 맹 전 의원은 YTN과의 통화에서요. 신천지는 금시초문이며 관련 의혹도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음.
네. 또 인사말은 이 현장에서 참석 명단을 건네받아서 인사차 말한 것일 뿐 사전에 이 씨의 참석 자체를 알지도 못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아, 신천지 측 역시 특정 정당을 위해 인력 지원을 한 적이 전혀 없다며 관련 의혹을 모두 부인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신천지가 지난 이천삼 년 한나라당 전당대회 때 특정 후보를 위해서 활동하려 했다는 정황에 대해서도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예.
어제 이연아 기자가 보도를 했고요. 어, 신천지와 서청원 의원이죠. 관련 의혹을 모두 부인했는데요. 추가로 취재된 게 있습니까?
네, 일단은 이천삼 년 한나라당 전당대회 때 신천지 측의 서청원 의원을 돕기 위한 활동을 계획했다는 의혹 단독으로 전해드렸는데요.
예.
당시에 이제 신천지 내부 지침을 보면은 구체적인 날짜와 장소, 시간까지 전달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실제 이 참석 지시가 내려진 당일날 구덕체육관에서는요, 한나라당 대표 경선의 첫 연설회가 열렸습니다. 한나라당 출신의 인사들은 당시 경쟁이 과열되면서 혼탁 양상을 보였다라고 증언을 했는데요. 후보들 간의 감정 싸움으로까지 번지기도 했는데 당시의 화면 직접 보시겠습니다.
A 후보가 주장하면 A 후보 지지자만 박수치고 B 후보가 주장하면 B 후보가 동원 사람들만 박수치고, 이게 무슨 전당대회 준비 연설입니까? 자기들 지지자들 모아놓고 박수대회 하는 것이 이게 한나라당의 새로운 모습입니까?
네, 급기야 당시에 김수환 한나라당 선관위원장이 후보들을 불러서 긴급 간담회를 가지고 경고까지 했는데요.
예.
관련해서도 내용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저는 우리 선관위로서도 어, 관용의 한계를 지금 어, 이제 다다른 그런 결정적인 지금 시간에 와 있기 때문에.
네, 이와 관련해서 당시에 경선에 참여했던 A 전 의원 취재를 했는데 아, 이천삼 년 경선 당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현장에서는 특정 후보 지지를 위한 특정 세력이 대규모 동원됐다는 소문이 돌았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정치권과의 유착 의혹에 대해서 계속 취재해서 보도할 예정입니다.
네.
예, 검찰이 수사를 벌이고 있다고 하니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또 YTN 취재팀도 계속 취재를 하고 있으니까요. 다만 분명한 것은 당장의 어떤 도움이 이제 손쉽게 얻을 수 있는 도움이어서 유혹이 간다 하더라도 결국은 삼 년, 사 년, 오 년이 지나면 언젠가는 그 내막들이 다 드러날 거라는 걸 염두에 두고 정치인들도 좀 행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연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